안녕하세요. 스케치리뷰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번 제주도 여행을 가서 RF 이사 백오 밀리미터 에프사 L렌즈보다 더 많이 사용한 이천이십사 년 기준에 가장 가벼운 L라인 줌렌즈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F4 L IS USM 렌즈 리뷰입니다. 이 렌즈는 럭셔리 라인 L 줌렌즈 중에서 가장 가벼운 렌즈인데요. 굉장히 넓은 광각, 이 십사 밀리미터부터 일상에서 자주 사용하는 요 삼십오 밀리미터까지 황금화각을 갖고 있는 렌즈인데요. 왜 이 렌즈를 구매하게 되었는지 어, 외관 디자인과 렌즈 결과물 그리고 장단점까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RF 십사 삼십오 밀리미터 F4 L 렌즈를 구매한 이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저는 평소에 주로 RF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 단렌즈를 일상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데요. 이전에 소니 바디를 사용했을 때도 은근히 십육 밀리미터, 이십 밀리미터 근처에 광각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이번에 R6 Mark 투로 기변을 하다 보니까 이 바디 무게가 무거워져서 이 L렌즈를 사용하더라도 가벼운 L렌즈를 사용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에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F4 L렌즈를 구매하게 되었습니다. 일단 구성품은 요 파우치, 그리고 요 뭔가 짧은 요 후드, 그리고 요 렌즈까지 요렇게 제공하고 있고요. 이 후드가 짧아서 그런지 요게 요렇게 장착을 했을 때 후드가 짧아서 그런지 심플하고 디자인이 괜찮더라고요. 어, 후드를 장착하면 보통 렌즈가 길어 보여서 잘 착용 안 하는 편인데 심플한 디자인이 괜찮아서 여행 다니면서 렌즈 보호도 되고 새어 들어오는 빛도 막아주니까 이번에는 자주 사용했던 것 같습니다. 여기 에이에프, 엠에프 버튼과 손떨방 on off 버튼이 있고요. 줌링, 그리고 포커스링, 그리고 여기 컨트롤 링까지 모두 있고요. 이 경통이 굉장히 짧게 나오는 렌즈이기 때문에 이것도 마음에 들었고, 경통이 짧아서 그 코가 흘러내릴 일이 없기 때문에 L 줌 렌즈는 보통 락 버튼이 있는데 락 버튼이 없는 것도 특징입니다. 요 필터는 칠십칠 밀리미터 필터를 사용하고요. 조리개는 에프사, 무게는 오백사십 그램입니다. 이 줌링을 십사 밀리미터 광각 쪽으로 옮길 때 이렇게 줌이 나오고 이십이 밀리미터 정도에서 요 줌이 쏙 들어가고요. 그리고 삼십오 밀리미터 쪽으로 줌링을 움직일 때 다시 코가 나오는 형식으로 조금 독특한 형식의 줌 시스템인데요. 어, 개인적으로 경통이 나오는 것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빨간 링부터 이 경통 시스템이나 후드 이런 것들 모두 마음에 들어서 여행 중에 자주 사용했습니다. 제주도에서 사 일 다녀왔는데 하루 빼고는 이 박 삼 일 내내 이 렌즈만 사용했었는데요. 어, 결과물도 안 볼 순 없겠죠.
대한항공에서
한 마리부터 해야지.
약 한 달 정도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F 사 L 렌즈를 사용했었는데요. 이 캐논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F 사 L 렌즈의 장점부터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사실 저도 그 십육 밀리미터까지는 사용해 봤지만 이 십사 밀리미터는 처음 사용해 보거든요. 그런데 확실히 이 이 밀리미터 차이가 엄청 넓긴 하더라고요. 제주도에서는 넓은 관광지가 많은데 눈으로 쓱 보던 그것을 파노라마 사진도 아닌데 사진 한 장에 다 담을 수 있다는 것도 큰 매력으로 다가왔습니다. 원래 파노라마 사진 찍어도 좀 스티치하면서 왜곡이 있잖아요. 근데 얘는 아주 깔끔하게 찍힙니다. 그리고 광각 렌즈는 특성상 표준이나 망원보다 그 흔들림이 덜 느껴지도록 촬영이 되거든요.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F 사 L 렌즈는 IS, 즉 손떨방이 탑재되어 있어서 이 흔들림이 정말 적게 들어갑니다. 어, 제주도에서도 짐벌 없이 이 렌즈로 걸어다니면서 많이 촬영했거든요. 흔들림 걱정 없이 정말 편하게 촬영했어요. 어, 이렇게 큰 카메라로 셀프 브이로그를 찍는 분은 많지 않겠지만 엄청 넓은 광각도 있고 렌즈 손떨방도 있기 때문에 셀프 브이로그를 찍어도 될 만큼 좋은 렌즈라고 생각합니다. 앞서 칭찬을 좀 많이 했는데요. 단점도 물론 있었습니다. 어, 먼저 무게인데요. RF L 줌렌즈 중에서 현재로서 가장 가벼운 렌즈인 게 사실이지만 차라리 손떨방 기능을 빼더라도 좀 더 가벼운 렌즈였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니면 손떨방을 빼고 조리개를 에프 이 점 팔로 만들어줬으면 오백사십 그램의 무게가 납득이 갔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이 살짝 아쉬웠고요. 사실 이 렌즈 정말 좋긴 하거든요. 이 십사 밀리미터의 엄청난 광각인데도 불구하고 카메라에서 왜곡 보정을 켜면 꽤 쓸만하게 왜곡을 잡아주니까 전혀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었고, 누군가는 전자식 보정을 켜야만 잡아주는 게 아쉽다고는 하는데 요새는 타사도 카메라에서 소프트웨어적으로 왜곡 보정을 해주기 때문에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에프 사 조리개가 좀 아쉽지 않았나 라고 할 수 있는데, 보통 이런 광각 렌즈는 풍경을 찍을 때 선명하게 촬영하기 위해서 조리개를 조이고 찍으니까 야간에서도 전혀 아쉽지 않았고요. 심지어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들은 손에 들고 장노출로 찍었는데 이게 손떨방이 좋아서 그런지 크게 흔들리지도 않고 나름 느낌있게 잘 촬영이 되어서 좋았습니다. 아, 단점 코너인데 자꾸 장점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. 좋은 건 알겠는데 이렇게 좋은 렌즈 그만 만들고 어, 이제는 일반 사용자가 구매할 만한 작고 가벼운 L렌즈 또는 손떨방을 빼더라도 삼각대 쓰면 되니까 밝고 가벼운 L렌즈를 좀 출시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상에서 사용하기에는 이 삼십오 밀리미터의 조리개가 에프 사인 게 그 삼십오 밀리미터 에프 일 점 팔을 사용하다가 봐서 그런지 아웃포커싱에 대한 역체감이 좀 있었고요. 그래도 주로 여행에서 사용했기 때문에 배경이 어느 정도 보이는 것이 나쁘지는 않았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바닷가와 같이 넓은 곳에서, 특히 뻥 뚫려 있는 곳에서는 안 그래도 넓고 볼 게 없는데 이 광각의 원근 왜곡 효과로 더 넓고 더 멀게 느껴져서 정말 개미처럼 작게 촬영이 되거든요. 어, 단점은 아니고 렌즈 특성이니까 바닷가에서는 삼십오 밀리미터나 다른 렌즈를 사용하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. 어, 마지막으로 이 캐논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에프 사 L IS USM 렌즈는 누구에게 필요한 렌즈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. 어, 평소에 삼십오 밀리미터 화각을 자주 사용하고 망원보다는 풍경을, 아웃포커싱보다는 스토리를 담고 싶으신 분이라면 강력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손떨방이 워낙 좋아서 왜 이오스 알팔에 어울리는 렌즈인지도 알 것 같았습니다. 오늘은 캐논 RF 일사삼오 밀리미터 에프 사 L IS USM 렌즈 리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. 평소 광각 계열을 많이 촬영하고 건물이나 풍경을 많이 촬영하셨고 특히 캐논의 색감을 좋아하신다면 이 렌즈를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궁금하신 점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고요. 이제는 둘째가 태어나서 당분간은 유튜브 운영이 쉽지 않아 보이지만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. 남은 시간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